둘의 데이트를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고등학교 때 첫사랑? 그런데 공통점이 있죠.
음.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네. 네.
아, 이대로 가면은 사실 건축학개론 한 편 더 찍는 거고요.
음. 자, 얼굴도 행동도 인싸되는 공부 미용시술 십일 년차 아름쌤입니다. 자, 오늘도 하트시그널 시즌 쓰리의 육 편을 보면서 인싸 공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두 분의 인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연예인싸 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면서 배우는 심리학의 몸장입니다.
자, 이번 편은 천인우님이 이가흔님과 있을 때, 또 박지현님과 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그의 마음은?
뭐 사야 되는데?
윷놀이도 사면 좋을 것 같고.
같이 갈래?
사실 저는 여기서 박지현님을 좀 박수 쳐주고 싶어요.
어, 네.
왜냐하면 어 뭔가 호감 신호나 이런 거를 표출하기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인데 같이 가자고 말을 건넨 것 자체가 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용기였을 거예요.
네. 네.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아, 그러네요.
네. 그만큼 지금 이제 약간 간절한 상황이지 않나.
그래?
사실 여기서 박지현님의 심, 심리는 전보다 천인우님에 대한 마음이 훨씬 커졌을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후회를 했기 때문에, 후회를 하기 때문에.
아.
원래 있을 때 소중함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네.
음.
만약에 이가흔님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아마 이 정도의 구도는 형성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 댓글 보셨어요?
사실 네.
일 회, 일 회 때부터 박호님께서 이가흔님을 알아봤다고 댓글
네.
음.
달리셨.
네, 당연하죠. 안 믿으셨어요?
사실 이거 일부, 일부러 하고 오신 거 아니세요? <laughs> 오늘도 뭔가 점지하시려고?
<laughs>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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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맞습니까?
이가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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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홀렸어요, 홀렸어. 어, 박수무당한테, 박호무당한테 홀렸어요.
아, 아,
박호무당.
<laughs> 네.
사람이 후회를 할 때 <laughs> 이 얘기하고 있었죠.
네. 네, 네, 네.
사람이 후회를 할 때 어,
아, 얘기도 안 들었어. 네.
아, 잠깐만.
네.
사람이 가장 후회를 많이 할 때는 비교를 통해서 후회를 할 때가 가장 후회가 크거든요.
아.
그런데 그 비교의 대상이 나일 때 가장 큰 후회를 해요.
아.
과거에 자신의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식하고 후회를 많이 하죠.
아, 지금 갑자기 그 얘기 왜 하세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laughs> 비트코인이.
아 죄송합니다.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네, 네.
그런 얘기 왜 하세요 지금?
오빠 내 눈 보면 계속 피식 웃는 것 같아. <laughs> 웃기게 생겼어?
안 해, 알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둘의 데이트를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어, 고등학교 때 첫사랑?
아.
서로 마음에 품은 얘기는 있는데 뭔가 그걸 말하지 못하고 그냥 피상적인 얘기하고 그냥 웃고 넘어가 버리는 그런 첫사랑.
네. 음.
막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장면들, 이런 감정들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수지 이재훈.
음.
음. 그런데 공통점이 있죠.
음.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아,
네.
근데 그게 진짜 영화에서처럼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어, 요거 보니까 왠지 이제 상황이 바뀌는 게 극적으로 표현된 것 같아요.
네.
박지현님께서 이제 천인우님 쪽으로 이제 몸을 많이 기울이시고 천인우님은 편하게 앉아 계시고 이게
네.
네, 맞아요.
왠지 상징적인 장면 같아요.
왜?
아, 여기 와서 진짜 많이 웃고 있긴 해. 어색하면 웃어.
또 말을 먼저 꺼냈죠, 이 박지현님이.
처음에 그 들어올 때 눈이 그랬던 것 같아.
응.
그 기억이 나.
어, 그 기억나는데.
어.
처음에.
하지만 먼저 자꾸 꺼내진 않죠, 얘기를.
어, 그러네요.
그냥 웃고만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너한테 올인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네.
이게 이 장면을 되게 설레게 보는 분들이 많은데
아. 네, 그거 패널분들도 그렇고 댓글에서도 엄청나게 여기 뭔가 있었던 것이다, 아니다, 그냥 어색해서 그랬다, 이걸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전혀 변함이 없다는 증거만 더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뭐 원래 박지현님한테 마음이 있었으니까 이 정도로 나오는 거지 사실 더 좋아졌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아요.
음.
그냥
아, 왜?
그냥 몰라.
<laughs> 왜, 왜 자꾸 웃어? <laughs>
그런데 여기서 웃는 이유에 대해서 서로 숨기고 있어요.
네.
아까부터 계속했던 얘기가 서로 왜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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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만 반복되잖아요.
음.
답답.
아.
네, 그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답답.
그 안에 진짜 큰 무언가가 있는데 그거 보지 않고 어, 야, 여기 잠깐 나와 있는 그 감정선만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니까 피상적으로 서로 할 말이 없어질 수밖에 없는
음.
깨야 돼요 여기서는.
거죠. 이가흔 씨처럼
좋아서 웃어?
네.
이러면서 자기의 마음을 솔직히 보여주고 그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나아가면서 조금 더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다면 좋지 않았을까?
맞아요.
네.
머리 머릿속이 하얘져서 그런가? 뭔가 눈 마주치면은 무슨 말 할지를 잘
어.
그러면 안 볼 테니까 얘기해봐.
아. 네.
어차피 이거 핑계잖아요.
음.
아.
이렇게 하면 이제 감성도 자극이 되면서 또 휘둘리기 시작하겠죠. 갑자기 뭐 아빠면서 나오기 시작하고.
음. 음.
나도 그런데 밥 먹다가 가고 마주치면은
쑥스러워.
이런 거 어때요? 나도 그런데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되게 찡하, 찡하네요.
어, 약간 정면 돌파네요.
네, 오늘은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
네.
와, 세다.
와, 찡하다, 찡해요, 진짜.
어, 괜찮은데요?
그 정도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지현 님이 여기서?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상황을 좀 탑 그 하려면?
허리에 손 올리는 제스처는 혹시 어떤 바, 바, 반응이에요?
이건 좀 분노의 <laughs> 반응, 분노의 너무 답답한
네. 네.
너 지금 뭐 하는
아,
거야.
거야 지금?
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네.
<laughs> 다행히 가려져가지고.
네. 네.
계속 웃기만 웃기만
아, 이상하니까 웃으니, 우, 이상하니까 웃는 거지. 이상하니까. <laughs>
그냥 이상하니까 웃는 거지, 이상하니까 그 말이 되게 막 되게 절절하게 들리는 거 있죠.
이상하니까.
너를 좋아하니까 웃는 거지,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라는 말을 못하니까. 그래서 뭔가 되게 짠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 말을 했었어야 된 것 같은데요. 좋으니까 웃는 거지라고.
아, 좋아하니까는 좀 그런 너무 강하니까 좀 틀어서라도 좋으니까 웃는 거지, 좋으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는 박지현님은 자기의 속내를 직접적으로 잘 보여주지 못해요. 상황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보여줬어야 됐어.
아,
이 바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
나는 초반까지는 좀 피했던 것 같아, 나는.
응.
사실 저는 여기서 박지현님이랑 천인우님하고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게, 천인우님이 저번에 이가흔님하고 데이트 하던 와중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거울 같다고.
약간 거울 같아.
음.
상대가 하는 대로 나는 그렇게 반영하는 사람이라고. 그런데 지금 박지현님이 굉장히 긴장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천인우님도 그거에 맞게 굉장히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서 누구 하나가 달라지지 않으면 이 상태로 그럼 유지가 되는 건데, 그렇다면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죠.
아.
누구랑 제일 말하기 어색한 것 같아?
아직도 안 끝났다.
너랑?
이벤트가 지금 또 실수한 게 이 얘기 이만결님이 박지현님한테 했던 얘기잖아요.
아,
그러게요.
네, 우리가 갑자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어떤 깊은 분위기로 가지 못하고
그랬어요? 아.
음.
갑자기 여기서 뭐 누구랑 누구한테 마음이 있었느니 갑자기 다른 사람들 얘기를 꺼내버렸어요.
음.
우리한테 집중하기도 모자랄 판에.
아.
이게 어색할 때, 불리할 때 사람들이 좀 이거를 풀어보려고 다른 사람 얘기를 개입을 시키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음.
둘이서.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응.
변명이죠.
아니, 이거 너무 고백인데, 저.
너무 그- 잠깐만요. 누가 너무 고백인데라고 했는데.
고백이 아니라 그냥 변명인데요. 솔직하게 여기서, 거기서 고백을 하려면 천인우님 스타일상 직선으로 또 뭔가 얘기를 했겠죠. 하지만 얘기 안 하고 돌려 얘기한다는 거는 이 사람이 불편해하고 있다.
음.
고백이 절대 아니다.
너가 그래도 가자고 이제 말을 한, 할 때 좀 놀라긴 했지만
응. 응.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 아예, 아예 나를 생각 안 하는 줄 알았어.
남 탓이에요. 사실 알고 있었어요. 박지현님이 계속 신호를 줬고 눈치를 챘어.
음.
이 사람이 눈치 없는 사람이 아니야.
네.
보면 볼수록.
천인우님이요?
그렇죠. 아는데 일부러 여기서는 내가 가은이랑 너랑 비교하느라 그런 거야 라고 얘기하기 좀 그러니까 아예 네가 날 생각하지 않은 줄 알았다라고 초반에 자기가 느꼈던 감정을 끌어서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자기 행동에 대한 어떤 면죄부를 약간.
그렇죠.
거짓말을 한 거네요.
네.
어?
박지현님이 여기서 의아했던 이유도 그것 때문이죠.
음.
왜냐하면 나는 정말 티를 많이 냈고 너도 눈치챈 거 보였는데 뭔 소리야 이런 뜻입니다.
음. 음.
나는 나랑 커피 마시자고 했으면서 가은이랑 먼저 가서 섭섭했어.
잘했어.
<laughs> 화이팅!
이거야. 더 하자. 이렇게.
<laughs>
사실 사람의 첫인상은 쉽게 바뀌지 않아요. 첫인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인우님은 박지현님을 보고 굉장히 안절부절 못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게 굉장히 각인돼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텐션이 올라가 있는데 그게 편해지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가흔님은 처음, 처음엔 텐션이 없었어요.
아. 네. 네.
그런데 편안한 상태에서 텐션이 쌓, 쌓여나가는 거.
아, 해결책, 해결책은 어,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대로 가면은 사실 건축학개론 한 편 더 찍는 거고요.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박지현님이 좀 조급함을 버리시고 좀 다음 새로운 상황이 나타날 때까지는 이 포지션을 유지를 하면서 좀 불안해 떠시더라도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사실 어떤 분들은 박지현님이 너무 적극적이지 않다고 말씀도 하시는데 사실 또 적극적이기에 시간이 또 짧기도 했어요. 요때까지가 한 육 일, 칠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시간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육 주, 칠 주째 보고 있잖아요. 하트 시그널을.
네.
박지현님한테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는 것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가흔님이 특별한 거죠.
아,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천인우님과 이가흔님의 데이트는 어떻게 달랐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새해 인사 짤들 문자들 되게 많이 오지 않았어?
음, 빠짐없이 답장했어.
어, 되게 좋았어. 이렇게 날 챙겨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게 약간 나 뭔가 뭉클했어.
대표님한테도 왔- 왔거든.
응.
인우 씨 인기 많아야 돼요. 이러고.
<laughs> 진짜?
<laughs> 문자 보여줄까?
아까 박지현 씨와의 대화는 굉장히 피상적이었지만 여기서 이가흔 씨의, 이가흔 씨와의 대화는 자신의 사적인 얘기도 하고 나의 마음에 대해서도 얘기하면서 한 단계 깊은 대화를 이어나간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음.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그 이것도 이제 이가흔님께서도 또 유도를 한 거죠. 이제 새해인 답장 인사하면서 내 어떤
어.
음.
음.
사회적 가치도 보여주면서 동시에 내가
뭉클했고, 네.
자신의 감정도 보여주고.
음, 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더 편안해서 이렇게 웃는 것도 정말 티 없이.
귀엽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나 되게 잘할 것 같아. 한번 해보자.
그래? 그럼 우리 지금 이 안에 있는 걸로 열 곡에. 내가 생각해볼게.
한번 해봐. 색이 밝어?
응. 나보다 밝아.
너보다 밝어?
어.
그리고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느낀 게
네.
예.
나보다 밝아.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거울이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번에.
네.
나도 밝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이제 천인우님이 또 반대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천인우님이 솔직히 밝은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밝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캐치해서 오히려 나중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굉장히 설레도록 만드는 포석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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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명체긴 하지?
생명체라고? 나.
맞아. <laughs>
하, 심쿵.
아. <laughs>
아 그냥 심쿵해서. <laughs> 또 이렇게 이제 딱 들었을 때 바로 이렇게 맞다고 얘기하지 않고 살짝 망설이면서 쳐다보는 그 순간까지 너무 설레요.
아.
전 여기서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고 느낀 게 텐션이 장난으로 시작했다가 스무고개 때문에 텐션이 일어난 건 아니잖아요.
네.
어, 내가 스무고개를 틀리면 어떡하지?
네.
이런 텐션이 아니라 생명체야?
네.
생물체야라고 했을 때 이가흔님의 그 표정이 굉장히 텐션이 높았어요.
네.
음,
어, 한번 볼까요?
이게 눈썹이 살짝 올라가면서
네.
어.
극대화시켰죠, 그걸.
어.
나.
어 하면서 살짝
아.
맞아.
음.
약간 섹슈얼적인 느낌도 들었고요.
네네네. 음. 네. 영화에서 로맨틱한 장면으로 나왔어도 되게 설렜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패널님들께서 굳이 뭐 박지현님 있을 때 그걸 필름을 전해줘야 되냐라고 눈치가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보면서 솔직히 아니 방에 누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천인이.
아, 그러네요. 아.
근데 모르고 그냥 온 거예요. 이 사람은 공대생이란 말이에요.
음.
공돌이란 말이야. 필름을 샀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줘야지. 근데 갔는데 마침 박지현님이 있었을 뿐이다.
음.
딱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는 또 의아한 게 박지현님이 있는데 주는 행위를 굳이 앞에서 보여줬어야 됐냐? 왜 물러나지 않느냐 거기서.
물러나 물러나면 좀 이상하겠네요.
이런. 그렇죠. 오히려 더 이상하죠. 갔는데 어이쿠. <laughs>
어이쿠 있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지현이가 있네.
<laughs> 네.
미안 다음에 올게.
아.